네, 안녕하십니까. 마운필드와 함께하는 위한솔입니다. <laughs> 오늘의 마지막 방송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제 드라마도 끝나가지고 뭐 봐야 되나 하고 계셨을 텐데, 제가 여러분들 아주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마운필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이제 4월달 되고 이제 5월달 넘어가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꽃놀이 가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텐데요. 저만 해도 제 친구랑 카톡하는데 며칠 전에 회사에서 야유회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봤더니 북한산에 올라갔다 왔는데 너무 좋다고. 근데 그때 그 친구가 입고 갔던 옷이 바로 이 옷이에요. <laughs> 제가 이거 괜찮다고 그렇게 사라고 해가지고 진짜 제 방송에 들어와서 요거를 구매했었는데, 오늘 마운필드에서 만나보시는 제품들 정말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본래 가격은 6만원대에 준비되어 있던 바람막이를 오늘 39,000원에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컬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서 베이지 컬러 여러분 선택하시는 분들 많았고요. 제 친구가 요걸 입고 실제로 올라갔었고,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준비가 안 돼 있지만 요 앞에 보이시는 조끼까지는 여성분들도 함께 입어보실 수 있게 사이즈 낙낙하게 입어보시는 분들 좋거든요. 요거는 29,000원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보이시는 바지가 있는데 요 바지 면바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아마 우리 아버님들 위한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내가 잠깐 집 앞에 나갈 때 마땅한 게 없는데 아니면 좀 편한 거 입고 싶은데 라고 하셨다면 오늘 만나보시면 정말 좋은 가격에 14,800원에 바지까지 가보실 수 있는 기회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가격 구성 이렇게 먼저 알려드렸고요. 아마 마운필드라는 브랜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검색을 한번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 이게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제품, 질 좋은 제품, 상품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께서 진짜 가격 대비 워낙 성능이 좋아서 품질이 우수하다라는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오늘 만나보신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에서 약간 비합리적인 가격으로 바뀐 것 같아요. 말도 안 되잖아. 바람막이를 39,000원대에 만나본다? 심지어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봄, 가을 넘어서 전 겨울철까지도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도톰하게 나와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여름철에는 여러분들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고요. 지금 바로 주문해서 내일 이 다음 주 주말에 입어보시기에 정말 좋고, 다가오는 가을철에 또 그때까지 여러분들 기분 좋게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품 어떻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입은 모습 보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멀리서 보시기에도 쟤는 옷을 왜 저렇게 입고 있어 싶으시죠? 저 아래는 그냥 린넨으로 되어 있는 여름용 바지예요. 요거 그냥 얼핏 보기엔 약간 정장 팬츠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까 우리 그 MD분도 저 보더니 요거 제가 편해 보이지 않아 했더니 아, 그래 보이진 않는데요. <laughs> 그런 말씀 해주셨거든요. 근데 일단은 정장 팬츠처럼 보이는, 심지어는 그렇게도 보이는 이 팬츠랑 지금 제가 아웃도어를 함께 연출을 했습니다. 어떠세요? 컬러가 워낙에 고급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정장 팬츠랑 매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가 막히게 어울리죠. 저는 그래요. 일단은 컬러 자체들이 오늘 나와 있는 컬러들 네이비 컬러, 카키 컬러, 블랙 컬러, 제가 입고 있는 베이지 컬러 전부 다가 톤이 싹 다운이 돼가지고 묘한 광택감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부담스럽지 않고 평상복으로 입어보기에도 괜찮겠다는 생각 먼저 드실 거예요. 일단은 디테일 먼저 보시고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구성 어떻게 나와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입고 있는 베이지 컬러는 일단 컬러 자체가 너무 좋죠. 되게 고급스러워서 이 베이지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버버땡 그 브랜드에서 선호하는 컬러의 어떤 농도, 밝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되게 고급스럽게 남아있는 일단 투톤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조금 더 진한 컬러, 조금 더 라이트한 컬러로 오트밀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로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트레이닝 팬츠 중에 그런 거랑 함께 매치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은 소재를 보셔야겠죠. 요게 굉장히 얇은 소재로 돼 있어서 요거를 제가 입은 상태지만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보시면 요거를 갖다 요렇게 제가 해보면요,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이 느낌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생활하면서 얻어지는 그 방수 기능은 기본적으로 하게 되고요. 중요한 건 뭐냐? 바람을 막아줘야겠죠. 바람은 어디서 들어오나? 목에서부터 들어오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라인이 정말 내 얼굴을 아래쪽부터 정확하게 감싸주는 요 느낌으로 딱 나와 있어요. 요 느낌으로. 그래서 근데 이렇게 딱 가렸을 때 여러분들 얼굴이 이 안으로 쭉 들어가 버리면요, 고개를 못 돌려요. 우리 아름다운 산 경치 봐야 되는데, 근데 그러지 않게